대선에서 손바닥에 왕자를 새겨서 무속 논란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. 그랬더니 배우자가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며 독실한 기독교 신자임을 암시하는 윤석열 후보의 거짓말. 제가 오늘 구약 성경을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저도 꽤 똑똑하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 절대로 못 외웁니다. 불가능입니다. 이것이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는 것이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유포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으면 검찰은 김건희 여사가 서른아홉 건 구백이십구 장 이만 삼천백사십오 절로 구성된 방대한 양의 구약 성경을 외우는 신공을 지금 당장 공직선거법 수사에 착수해서 검증하기 바랍니다.
그 제 저와 관계된 얘기라 말하기가 좀 그런데 우리 전현희 최고위원님, 사실 이런 거짓말을 해도 죄가 안 되는 거잖아요. 이거 죄가 안 되는 거예요, 원래. 예, 이게 선거법에 이런 이런 거는 처벌 못하게 돼 있어요. 이 예, 인식에 관한 것이고 종교 신앙에 관한 거라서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 외우냐 못 외우냐 했으면 징역 한 오 년쯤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예.
맨날 가서 외우셔야 돼요.
외워야 되죠. <laughs> 예. 근데 지금 하필이면 또 우리 양쪽에 다 안수 집사님들이셔서 저는 집사도 못된 성도에 불과한데 예. 외우세요? 한 페이지쯤 외우세요? 한 페이지?
일부 조금씩 조금씩 외우지 못
아, 한 페이지 정도 다 외우세요?
그 하루 모들도 못 외우고
못 외우죠? 한 페이지 외우세요?
예, 사십오 년째 크리스찬인데요.
현재는 안주, 안수 집사.
예, 제가 저도 군대 있을 때 구약 삼십구 권 중에 한 권인 시편 백오십 편을 한번 외워보자 하고 도전해 본 적이 있는데, 김건희 여사께서 구약 삼십구 권을 다 외웠다 그러면
네.
존경돼.
정말 예, 존경합니다. 예.
<laughs> 저 존경, 존경해야지. 네.
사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라고 얘기하는데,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 그렇죠. 죄가 많은데 은혜가 넘친다는 로마서 말씀이 있는데요. 그런데 손바닥 왕자를 감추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무 과장된 말씀 아닌가. 성경을 인용해서 거짓말하시는 거는 그거는 예, 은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
네, 오늘은 최고위원들께서 발언을 압축적으로 하는 바람에 시간 여유가 많다 보니.